베리의 헬로토이. 헬로 친구들, 베리예요. 친구들! 친구들은 왕마 요괴들 중에 누가 왕 좋나요? 아이시령? 아니면 폭요미? 음... 섭풍기? 다른 친구들도 말해줘야겠죠? 다뚜르뚜, 마가마가, 뻥옥타브? 이렇게 여섯 마리의 왕마 요괴가 있는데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왕마 요괴는 누구예요? 사실 왕마 요괴가 왕 커서 그런지 인기가 왕 많거든요. 그래서 베리의 마음속에 일 위 왕마 요괴는 음... 아, 고르기 너무 어렵다. 친구들, 그럼 우리 왕마 요괴 인기 투표를 한번 해볼까요? 이 아이시령을 좋아하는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아, 무슨 소리야! 화끈한 이 폭요미님을 뽑아야지. 섭풍기 안 뽑아주면 너무 섭섭해. 내가 친구들한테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? 아이 정말 내가 일 등이 된다면 이 드릴로 뻥 뚫어서 동굴 탐험 시켜준다. 나랑 같이 놀고 싶은 사람 뻥 소리 질러! 시끌벅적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나 뽑는다. 나 뽑으면 내가 뻥뻥 뻥 뻥 뻥 안 칠게. 에잉 쯔쯔쯔. 뻥은 원래부터 안 쳐야지. 나처럼 뚝심 있는 마가마가를 뽑아준다면 이 단단한 벽돌로 비바람은 다 막아줄 수 있다고. 날 뽑거라. 아, 진짜 고르기 너무 어렵다. 아, 누구 뽑지? 섭풍기? 아이시령? 뚝심 있는 마가마가도 좋고. 친구들은 골랐어요? 음, 아직 못 골랐다고요? 그럼 베리와 함께 우리 왕마요괴 친구들의 매력을 조금 더 살펴보러 가볼까요? 그리고 내 마음속 왕마요괴 일 위를 정하는 거예요. 그럼 베리와 함께 왕마요괴 친구들의 매력 속으로 빠져봅시다. 슝슝! 요괴메카드 왕마요괴 인기 투표! 후보 일 번부터 만나볼까요? 후보 일 번 아이시령.
야! 손도 시려, 마음도 시려, 아이 시려!
눈과 추위를 몰고 오는 왕마요괴 아이시령. 물이 있는 강이나 개천, 분수, 연못 등에 들어가서 눈과 얼음, 추위를 불러온다. 차가운 성격으로 과거에 요괴가 된 일로 절대로 사랑을 품지 않으려고 노력한다.
얼음 축제의 행성에서 만들어진 얼음 조각상이었지. 얼음 조각상이 되어 전시되던 어느 날, 난 한눈에 사랑에 빠졌다. 그런데 사랑을 하면서 내 마음에 뜨거운 사랑의 불길이 일자 내 몸은 서서히 녹기 시작했고 결국엔 요괴가 되고 말았지.
나 알고 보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차가운 얼음 도시의 남자. 어이없게도 얼음 조각이었던 나는 뜨거운 사랑 때문에 요괴가 되었지. 난 내가 참 불쌍해. 그러니까 나 뽑아줘. 후보 이 번 폭요미.
더워도 귀요미, 땀나도 귀요미! 불타는 난로! 폭요미!
폭염과 열기를 일으키는 왕마요괴 폭요미! 난로나 보일러, 히터, 아궁이에 들어가서 뜨거운 열을 뿜어 사람들을 더위에 지치게 하거나 땀을 비오듯이 쏟게 만든다.
사람들이 춥다면서 더 뜨겁게 해달라는 거야. 그래서 온도 조절 다이얼을 끝까지 돌리다 그만!
그만?
다이얼이 뚝 부러져 버렸어. 그것도 제일 뜨거운 온도에서. 그 뒤로 난 온도를 내리지도 못하고 끄지도 못하게 돼버렸지. 겨울에는 그나마 살만했는데 여름이 오자 <laughs> 생각만 해도 열받네.
늘 화가 나 있고 성질이 급한데 더위로 인한 짜증을 사람들 괴롭히는 걸로 푼다.
빨랑빨랑 덤벼! 나 성격 급한 거 몰라?
내가 사실 짜증을 잘 부리긴 하지만 알고 보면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난로 요괴라고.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주다 다이얼이 고장나는 바람에 요괴가 되어버린 거야. 알고 보면 엄청 착하지 않아? 어때? 내가 일 등 해도 되겠지? 후보 삼 번 섭풍기.
내 바람은 잊었느냐? 섭섭한 선풍기, 섭풍기!
강력한 바람을 일으키는 왕마요괴 섭풍기. 선풍기, 풍차, 팬, 부채 등 바람이 나오는 물체에 들어가서 강력한 바람을 일으켜 말썽을 피운다. 단, 에어컨 실외기는 절대로 안 들어간다. 시대의 흐름에 밀려난 아픔을 간직한 섭풍기. 그래서 최신 기술이나 유행을 극도로 싫어한다.
듣도 보도 못한 에어컨이란 녀석이 등장하자 우리는 퇴물 취급을 받고 쫓겨났지요. 수십 년 동안 무더운 여름철에 인간을 위해서 일해왔는데 하루아침에 버림을 받다니. 그래서 날 버린 사람들한테 복수하는 거예요.
팬으로 강력한 바람을 일으키고 몸을 회전하여 회오리 바람을 만든다. 나 최신 컴퓨터, 최신 폰, 최신 에어컨 다 싫어! 특히 에어컨, 너 싫어! 에어컨에 밀려나 요괴가 된 것도 섭섭한데 다른 왕마들한테도 밀려야겠어요? 나처럼 예절 바른 요괴가 어딨다고요? 이 섭풍기는 나름 매너 있는 요괴라고요. 그러니 인기 일 등은 나 아니겠어요? 후보 사 번 다뚜루뚜.
여기 뚫어, 저기 뚫어, 모두 뚫어 뚫어, 다 뚫어 뚫어.
여기저기 구멍을 뚫고 다니는 왕마요괴 다뚜루뚜. 단순하고 우직한 성격으로 사실은 한많은 워크맨이다.
다들 퇴근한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땅만 파다. 땅굴이 무너지는 바람에 비록 요괴가 됐지만 한 번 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의지의 사나이야.
건설 현장의 천공기나 삽같이 땅을 팔 수 있는 물체에 빙의해 조종자의 명령을 듣지 않고 주구장창 땅만 판다. 양손의 드릴로 상대를 공격하거나 지진을 일으키며 땅속에서 튀어나와 일격을 가할 수도 있다. 난 정말 성실하게 살았다고. 남들은 다 퇴근한지도 모르고 계속 일만 하다 억울하게 요괴가 된 건데 이 한많은 워크맨에게 한 표를!
알았으면 가봐. 난 마저 뚫으러 간다. 뚫어뻥.
후보 오 번 뻥 옥타브.
나? 나는 거짓말처럼 빵 소리를 지배한다. 뻥옥타브!
고성과 소음공해로 사람들을 괴롭히는 왕마요괴 뻥 옥타브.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양치기 소년 같은 존재로 주로 강력한 고음과 불쾌한 소음으로 공격한다.
난 건설 행성에서 폭약이 터질 때 경고하는 스피커였다. 그런데 너무너무 심심해서 폭발이다 하고 장난을 쳤더니 사람들이 놀라서 허둥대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재미있던지. 그래서 몇 번 더 했지. 그랬더니 화가 난 사람들은 내 전원을 끄고 구석에 처박아 뒀는데 얼마 뒤 진짜 폭발이 일어나면서 바위에 깔려 요괴가 되고 말았다.
확성기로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하는데 노래는 못 들어주겠다.
방금 발표한 따끈따끈한 최신곡으로 말이야.
음, 저 음치 녀석 듣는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.
하지만 에너지가 넘치고 무대를 즐기는 낙천적인 성격. 소리를 낼 수 있는 스피커나 확성기 같은 물체에 빙의해 엄청난 소음과 거짓 방송으로 사람들을 괴롭힌다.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건 다 뻥이야! <laughs> 내가 왕마요괴에서 일 등을 한다면 더 이상 뻥을 치지 않겠습니다. 진짜로! 후보 육 번 마가마가.
나는 막아 막아 뭐든지 막아버리는 왕마 요괴다.
길을 막아서 혼란을 일으키는 왕마요괴 마가마가. 요괴가 되기 전엔 성실하고 열심히 일만 했던 벽돌공이, 하지만 열심히 벽돌만 쌓다 요괴가 된 안타까운 워크맨 투.
나는 만리장성 행성에서 장벽을 쌓는 벽돌공이었다. 그런데 한 번 쌓기 시작한 장벽이 너무나도 길었고 결국 다 쌓기도 전에 내가 먼저 요괴가 되고 말았지.
그 원한 때문인지 요괴가 된 뒤에는 길을 막아서 골탕을 먹이고 있다. 이 요괴에게 걸리면 알던 길도 이상하게 꼬여버려서 미로에 갇힌 것처럼 길을 잃게 된다. 뭐든 자기 뜻대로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성격. 특히 남이 하는 일을 방해하는 것이 특기다.
에헴, 왕마 요괴들 중 뚝심이 있는 이 마가마가를 좋아한다면 후보 육 번! 육 번을 기억하세요. 친구들, 왕마 요괴 친구들 중 일 위를 정했나요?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인기 투표가 아니라 불쌍한 투표 같기도 하고. <laughs> 친구들은 내 마음속 왕마요괴 일 위는 누구인지 댓글로 써주세요. 이유도 같이 써주시면은 베리가 댓글을 읽어드려요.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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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의 세계. 예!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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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모여라. 얘들아, 놀자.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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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의 세계. 와!